코코야, 코코야, 키보드 위에서 나와줄래?
<laughs>
아니, 녹화 시작하자마자 이 코코가 날 방해해. 구독! 오늘 할 게임 뭐지?
와, 감옥 탈출 넘버원. <laughs>
<laughs> 아, 근데 감옥 탈출 넘버원이긴 해.
두 남자가 감옥을 탈출하기 위해 벌어지는 이야기.
너 남자였어?
<laughs> 근데 맞잖아, 캐릭터.
캐릭터는 맞지? <laughs> 근데 남자였어?
뭐야. 근데 내가 감옥에 갇힌 건 아니잖아. <laughs> 내가 감옥에 갇힌 지금 시점을 보고 있는 것뿐이지 내가 감옥에 갇히진 않았어요.
빈센트 모레티, 나이 만 43세, 제목 사기 횡령 살인. 내가 사람을 죽였대.
뭐야, 평범하게 생겼으면서 은행에서 있다며 왜 벌써 살인까지 했어?
<laughs>
<laughs> 나도 살인은 안 했어.
아니, 구독!
레오 카루소 36살. 무장강도, 상해, 중절도, 8년 중 6개월 복역.
야, 근데 쟤는 살인을 안 했는데?
<clears throat> 그니까 네가 더 심해. 그러니까 14년이 14년?
아, 그렇구나.
자신감 넘친 다혈질 재치군. 레오는 고아원에서 자랐다네요. 부모님을 벌써 얘기했어. 신데렐라야? <laughs>
신데렐라는 어려서 <laughs> 부모님을 잊고요.
<laughs>
미국은 실제로 땅덩어리가 크잖아?
응.
그중에 호수도 크기도 되게 크고 사막도 크기도 되게 넓어.
응.
어느 정도 넓이냐면 대표적인 호수가 하나 있어.
그래? 응.
그 호수가 우리나라 한반도 땅 3배 크기야. 호수가.
홀리. 호수가? 땅이 크긴 많이 크긴 하지. 맞아. 애초에 제일 뭔가 그런 거에서 봤을 때도 큰 나라고.
그러니까. 심지어 얘네는 그 옥수수 재배할 때도 있잖아.
응. 응.
옥수수 재배도 스케일이 다른 게 얘네는 비행기를 통해서 농약을 뿌려.
미친.
<laughs> 그래서 이게 그 옥수수 콘벨트라는 데가 있어.
얼마나 넓은 거야? 응.
그 콘벨트에 간혹 가다가 어떤 사람들이 호기심 있게 들어가려고 하다가 거기서 실종되는 사례가 되게 많대.
너무 넓고 너무 높아서 그런가? 옥수수 그거가?
어, 맞아.
아이고.
그래서 간혹 가다 보면 시체가 나온다고 하더라고.
오씨, 개 무서워.
<laughs> 그러니까.
묻지마 살인도 아니고. <laughs> 살인도 아니야. 그냥 자기가 스스로 어떻게 된 거 아니야, 그럼?
심지어 옥수수 수확철이 아닌데 거기서 굶어 죽은 거야. <laughs> 그런 일이 빈번하대, 실제로.
와.
구독! 여기 여기 상호작용 된다?
안녕, 친구? 그러네. 말 걸어줘.
Hey, are you okay? What do you want?
전에서 뼈 부러진 소리를 갖다 왔다고.
뼈 부러진 소리?
그렇대, 여기 애가.
오,
싸움한다고 막 뼈 부러진 애가 무섭대. 정신 나간 것 같아.
그럴 수 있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익숙해질 거야? 자고 먹고 싸우고 이런 생각이 있어야 겁나는군. 있어 없어서 싸움도 못한다고.
야, 진짜, 저러니까 진짜 말년인 것 같다, 진짜.
<laughs> 나 이제 죽었어.
진짜 경험자네.
자, 나는 이 친구한테 힘내라고 할 거야.
Stay strong.
힘내.
You think I'm weak?
내가 약해 보여?
You think I'm a pussy, huh?
아니
Well, you're wrong if you do, because I fuck people up.
말을 잘해줘도 너무하네, 나.
I fuck them up real good. Got that? Get in there.
아, 날 끄집어 집어넣었어.
Sure, take all the time you need.
앉을 수 있어. 우와. 히히, 넌 못 앉지?
나도 앉을 수 있어?
다리 아프지?
나 계단에 앉을 수 있어? 앉아봐. 안 되네.
<laughs>
<laughs>
뭐야, 저 사람도 이상해요. 뭐야요?
뭐야. 어머나 시상에.
옷을.
쟤네 벗고 있어.
이상해. 뭔가. 여기서 보면은 그냥 지나갈까? 여기 왜 구경할 수 있냐? 여기 구경할 수 있는데? 잡을 수 있어 이거.
야, 나 뭔가 벗을 수 있어.
<laughs> 설마 여기로 오나?
어?
<laughs> 개재밌겠다. <laughs>
<laughs> 야, 거기 있어봐. 저 빨간색 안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빨간색? 뭐 있어?
거기서 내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저쪽? 저 안쪽 아니면 여기 바깥쪽? 이쪽?
저기, 쟤네가 쳐다보는 거.
쳐다보는데? 근데 저 쳐다보는 방향이 이건데?
아닌가?
반대쪽에서 나온. 저 열려있긴 하네, 문이.
아, 열려있네. 아, 물고문 당하고 있어요.
가라, 꼬부기 물대포!
<laughs> 이런 치욕을 겪어야 되다니.
꼬부꼬부! <laughs> 야, 그래도 야, 오자마자 그래도 씻겨주네.
알고 보니 저거 농약이었어.
농약으로 몸 씻기. 와, 클래스 미쳤다.
<laughs> 아니, 60년대냐고.
보스 미쳤노.
<laughs>
화면 넓어졌다, 이쪽.
아, 내가 이쪽에서 나오는 거구나.
아, 뭐 저기서 나오네?
아, 여기서 나오네. 야, 나 보이냐?
헤헤. 옷도 못 입죠?
<laughs> 치욕스럽다.
키키. <laughs> 렌나, 위에 보여, 나?
안녕.
위에 볼 수 있어?
나 회전 회오리 보고 싶어? <laughs> 회전 회오리야, 이게.
뭐야?
<laughs>
<laughs>
구독!
Let's go.
아이씨.
Get in your cell.
뭐야, 이러고 바깥 볼 수 있어.
뭐야, 우리 이웃관계야?
와, 옆방이잖아. 저기요! 쾅쾅쾅! 저기요! <laughs>
콩콩콩! 콩콩콩! 혹시 도를 아십니까? <laughs>
<clears throat> 펜을 들 수가 있네.
아, 여기에서.
뭐야, 화면
야, 드디어 나 옷 입는다? 부럽지?
옷 입는 거 다 보고 가는데.
<laughs>
Close up 49.
타력을 봅니다.
야, 안 해.
나도 운동하는 거 해볼래. 해볼래. <laughs> 재밌겠다.
힘들어. 야, 더럽게 힘들어.
<laughs>
Let's get that pump.
오케이.
야, 너 몇 개 하는지 보자. 야, 우리 다른 공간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 봐. 너 몇 개까지 했어?
나 그거? 17개.
개 많이 했네?
더럽게 힘들어, 저거.
주인공 점점 그거 돼. 힘들어해.
이거 버튼 누르는 게 더 힘들어진다니까?
해본다. 내가 20개 채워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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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개 힘들어하는데 주인공?
진짜 힘들어해 저거.
17이 넘었다! 으아! 아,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생각보다?
나중에 올리기도 힘들 정도로 그래서 연타해야 될걸?
으아!
20개 가냐? 20개 가냐? 20개 가냐? 너 3대 몇 찍어 이 자식.
아, 됐다. 아, 다 했지. <laughs> 누가 진짜 말 남자지? <laughs> 이거 해볼래.
철봉? 저 철봉 더 힘들어 저거는.
손 아파. <laughs> 소리.
소리 되게 리얼한데?
너 몇 가지 했어 이거?
나 그거?
어.
한 15, 16가지 한 거 같은데?
너도 잘하는데?
힘들어 저거. 잘 안 올라간다 이제.
으아! 잠깐만요! <laughs> 힘들어. 잠깐 내 오른손이 쉬쉬할 줘야겠어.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나 더! 하나 더!
잠깐만. 이게 왼손으로 하고 있는데 왼손은 거의 못하는데?
아 그래?
아, 힘들어. 안 해. 안 해.
안 되지 안 되지 저거 안 돼.
하기 전에 벌써 팔 없어지겠다, 야.
구독! 나도 한번 해보자.
바닥에 뭐 하는 거 없어? 이 바닥에 뭐가 있는 게 있어.
매트 있다 매트 있다 매트 찾았어.
생각보다 쉽다 이거는. 얘는 거의 뒤져가는데? 이제 숫자 다 센다. 힘든가 봐. 그 윗몸 이렇게 해봐 너도.
나도 한번 해보자.
개빨라. 이제 숫자도 안 세. 힘들어서.
야, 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laughs>
여기다! 아, 쉣! 이렇게 하니까 좀 편하다. 아, 30.
야, 30 이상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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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손가락도 힘들다.
30 개 힘든데 진짜. 내가 왜 오래 걸렸는지 알 거야.
<laughs> 이미 지금 도전 중. 30! 하나 더! One more! One more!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야, 야, 나 손가락 아파.
어이씨. 나도 질 썼다.
<laughs> 33 해봐라. 개 힘들다.
올라갔다. 올라왔다. <laughs> 아이씨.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 야, 더 이상 안 올라가. 야, 더 이상 안 올라가. 더 이상 안 올라가. 더 이상 안 올라가. 힘들어.
우리 언제까지 윗몸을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팔굽혀펴기도 할 거 아니었어?
야, 이게 탈출하는 게임이야? 운동하는 게임이야? 이씨. 아!
<laughs> 야, 나 안 돼.
아!
야, 나 안 돼.
이겼다.
아.
<laughs> 어. 야, 힘들다, 이거.
야, 팔굽혀펴기 덤벼.
<laughs> 팔굽혀펴기 덤벼, 씨.
<laughs> <laughs> 개빨라.
<laughs> 야, 처음엔 빠르지? 야, 처음엔 더럽게 힘들다? 야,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니냐고.
너 초반에 되게 침착하게 숫자 세다가 이제 가니까 으 하면서 하는 거 알아? <laughs> 이게 뭔 싸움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뭔데? 구독!
조금 아까보다 쉽다.
어, 아까보다 쉬워. 야, 윗몸 일으키기가 힘들었네.
우리가 힘든 거부터 했네.
알고 보니 복근이 약했던 거야.
아, 손 힘들어.
나도 힘들어. <laughs> 야, 우리는 손가락 근육이 힘든데?
거지 우리 비슷하게 하고 있는 게 너무 웃겨. <laughs>
50 찍어볼까? 찍을 수 있으려나, 근데. 에. 야, 50 찍어봐, 씨, 50.
아이고.
야, 나 50 찍음.
아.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나 중지로 하고 있어. <laughs>
나도 그래.
야, 약지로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약지로 하니까 잘 돼.
야, 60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나 튕겼어!
뭐?
괜찮아, 다시 돌아왔어.
기다려봐. 같이 가. 기다려. 같이 해.
오케이, 와라. 덤벼.
이제부터 야, 잠깐 쉬어. 이제 둘 다 놔.
잠깐 쉬어.
팔 좀. 후!
팔 좀, 야, 손목 좀 풀어. 손목 풀어, 손목.
후. 야, 너가 하나 둘 해.
<laughs> 응. 자, 하나, 둘, 셋! 60 찍어보자! 가자!
누가 먼저 찍는 아이 달렸다. 뭐야, 너 왜 이렇게 빨라?
야, 60 찍었다.
와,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 야, 나.
아, 근데 어렵지 않다. 근데 이거 팔굽혀펴기가 확실히 쉽네.
근데 아까 팔굽혀펴기가 왜 쉽지, 근데? <laughs> 원래 팔굽혀펴기가 더 힘들지 않아? 윗몸 일으키기보다? 구독!